이슈 플러스로 이어가겠습니다. 경제부 장슬기 기자 나왔습니다. 장 기자, 오늘의 이슈 역시 대출 관련 얘기죠.
네, 맞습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제2금융권에 대한 건전성 우려가 사실 굉장히 좀 커졌는데요. 오늘 드디어 저축은행업권의 2분기 실적이 발표돼서 이슈 주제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.
네, 이 저축은행은 사실 올해 초부터 이제 PF 대출에 대한 우려 때문에 계속 걱정이 좀 많았습니다. 상반기 성적 전체적으로 어땠습니까?
네, 먼저 좀 화면을 좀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아쉽게도 여전히 적자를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. 지난 1분기에 이 저축은행 업권이 9년 만에 적자로 좀 전환을 했었죠.
네.
이번 2분기에도 434억 원의 적자를 내면서 올 상반기 누적 적자가 962억 원, 총 1,000억 원에 육박합니다. 이 적자 폭이 1분기 대비로는 좀 줄기는 했지만 흑자 전환까지는 시일이 좀 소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
네, 2분기 연속 적자를 냈다는 게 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구조적인 적자입니까? 계속해서 이 적자를 내는 이유는 뭡니까?
아무래도 좀 환경적인 요인이 좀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
네.
금리 인상이 가장 큰 영향을 좀 줬습니다. 특히 지난해 하반기의 경우에는 시장금리가 오르면서 시중은행들까지도 예금금리를 좀 대폭 인상한 바 있습니다. 이 저축은행 입장에서는 은행보다 금리 경쟁력이 좀 있어야 수신 확보, 즉 이제 고객들을 좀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예금금리를 잇따라 높였습니다.
네.
그래서 당시 이 연 6%대 예금 상품까지 좀 등장을 하기도 했었는데요. 이렇다 보니 예대 금리 차가 좀 축소되고 금융사 입장에서는 이자 이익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 화면에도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. 실제 올 상반기 저축은행 업계 이자 이익은 5,200억 원가량이 줄었습니다. 여기에 또 금리 인상으로 이 대출을 받은 사람들의 건전성이 좀 악화되다 보니 대손 충당금을 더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대손 비용도 이 기간에 6,200억 원가량 증가했습니다. 사실상 이 저축은행 입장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요인들이 모두 사라진 상황입니다.
네, 이 적자도 문제인데 갈수록 악화되고 있는 건전성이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?
네, 건전성이라고 하면 먼저 이제 연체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올 6월 말 기준으로 총 여신 연체율은 5.33%입니다. 지난해 말보다 무려 1.92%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. 특히 이 기업 대출과 가계대출로 좀 나눠서 보게 되면요. 기업 대출 연체율은 5.76으로 좀 많이 더 늘었습니다.
네.
가계대출은 5.12%로 0.38%포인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. 이 시중은행과 비교할 때에도 이 저축은행 연체율은 결코 낮은 수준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 이 연체율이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 이게 위험한 건 아닙니까? 이 금융당국에서는 좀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?
네, 금융당국은 이 저축은행의 연체율이 오르고는 있지만 아직 손실 흡수 능력은 양호하다고 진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 저축은행들이 위험에 대비해서 실제 대손 충당금을 좀 많이 쌓기도 했고요. 이 저축은행들이 보유한 연체 채권도 지속적으로 좀 매각을 하면서 올 1분기보다는 2분기 상승폭이 크게 둔화했다는 설명입니다. 다만 아직까지 연체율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것은 맞기 때문에 이 저축은행 차원에서 리스크 관리 강화는 불가피할 전망입니다.
네, 예금을 늘려도 마진이 적고 대출은 연체가 위험한 거, 이 리스크 관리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저축은행들 좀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?
사실 가장 쉬운 방법은 이 돈을 못 갚을 우려가 있는 대출자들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입니다.
네.
말 그대로 대출 문턱을 좀 높인다는 의미인데요. 실제로 저축은행들은 연체율 관리를 위해서 신용점수가 너무 낮은 사람들보다는 우량 등급, 그러니까 신용점수가 좀 높은 고신용자들에 대한 대출을 확대해 왔습니다. 이렇게 좀 문턱을 높이다 보니 이 올해 신용점수 600점 이하 이 대출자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은 전체 79곳 중에 15곳에 불과합니다.
네.
돈 빌리기가 좀 어려워지자 이 대출 수요가 카드론으로 몰려가는 그런 현상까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
네, 남은 하반기가 더 걱정입니다. 저축은행들 남은 우리 하반기 전망은 어떻습니까?
아무래도 이 적자폭이나 연체율 상승폭이 2분기에 조금 둔화됐다고 이런 평가들이 좀 나오고는 있지만 하반기 역시 극적인 개선 효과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난해 하반기 고금리로 유치한 예금들 만기가 1년짜리의 경우 올 하반기 다시 도래하기 때문에 이 재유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관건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렇다면 결국 또 금리를 좀 올릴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되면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용 부담이 또다시 저축은행 입장에서는 커지는 셈입니다.
네.
다만 이 건전성 부분에 있어서는 저축은행들이 지금처럼 대출을 좀 보수적으로 운용을 하고 하반기부터 부실채권 매각을 본격화할 경우에 우려할 만한 수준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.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이 저축은행들의 대출 문턱이 더 높아지고 있는데 가뜩이나 어려운 분들이 돈을 빌리기가 더 힘들어지지는 않을까 걱정입니다. 정부의 대책도 필요해 보입니다. 이슈 플러스였습니다.